안녕하세요. 버추얼 프로토콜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어제 버추얼 프로토콜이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보다 조금 더 빠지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종가 마감은 이천백이십 원에 보여줬어요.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이천백오십 원에서는 여러분들이 물량을 한번 잡아가 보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으로 설명드린 거에 비해서 나쁘지 않은 가격에서 잡을 수 있게 말씀을 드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진입을 하셨을 땐 당장의 손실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 제가 말씀드렸던 부근까지 손익비를 계산해 보면은 일 대 이 정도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진입할 만한 자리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영상으로 말씀드리기에는 정확한 가격을 말씀드리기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지금 가격에서 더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는지, 어떻게 진행이 돼야 좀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지 이거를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제 분석에 신뢰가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게임빌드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는데 제가 이 게임빌드를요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칠월 일일 게임빌드 아홉 시 이전 자율매수 목표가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렇게 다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 계좌 영상은요, 이 게임빌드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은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 영상에서는 절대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아홉 시 전에만 문자 보내드리면요, 아홉 시 전에 한 번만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삼 분이면 돼요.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이 번호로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돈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굳이 돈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제가 하루에 실제로 매매하면서 버는 돈이 더 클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오늘 이 게임 빌드로 아홉 시 전에 매수하셔가지고 단 이십 분 만에 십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짧은 시간에 십이 퍼센트가 되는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꼭 한번 참여를 해보시고, 그리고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종목들을 공유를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을 찾느라 실제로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인증 영상이 업데이트가 안 되더라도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업데이트가 안 되더라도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맞죠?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유월 이일 오전 열 시예요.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버추얼 프로토콜로 돌아와서요. 일단은 일봉으로 먼저 볼게요. 일봉으로 보게 되면은 지금 이천백오십 원에서 다시 한번 이 매물대를 뚫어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버추얼 프로토콜이 이천백오십 원 위에서 마감이 되는지 좀 이거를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이 위에 노란색 선이 있어요. 이천이백육십구 원에 있거든요. 그런데 어제 상승을 보여줬을 때도 이천이백육십구 원의 노란색 선에서 정확하게 저항을 맞고 뚝 떨어졌습니다. 뭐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버추얼 프로토콜의 기술적 분석 특성상 이 노란색 선을 맞고 떨어진 거는 분명합니다. 그쵸? 그래서 이번에 상승을 보여줬을 때 이 노란색 선에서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떨어질 건지 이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이번에 상승을 보여줬을 때는 이 노란색 선에서는 저항을 맞고 떨어질 것 같지는 않다. 왜 그러냐면은 이미 retest가 이렇게 올라온다고 하면은 세 번째 retest이기 때문에 지금 이 세 번째에서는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딥하게 떨어지지는 않고 어느 정도 아래에서 이렇게 비벼주다가 위로 올려주는 그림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네 시간 봉으로 가서 보게 되면요, 이 노란색 선이 있던 곳이 이 초록색 선이 있는 곳이죠. 정확하게 이천이백육십구 원의 동일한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여기서 맞고 떨어진 건데 지금 여기서 좀 안 좋은 부분은 있어요. 이 검은색 선이 이천백칠십이 원에 있는데 이게 사백일 선이거든요. 사백일 선 상승 추세에 있다. 그리고 이 사백일 선 아래에 있으면은 하락 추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선인데, 지금 이 선을 계속 계속해서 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뭐 이때는 뚫었다고는 볼 수는 있는데 사실 뚫은 다음에 이 위에서 매수세가 다시 한번 받쳐주면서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면 안 되거든요. 뭐 이거는 결과론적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이 초록색 선이 있는 위치가 좀 안 좋기는 했습니다. 이 검은색 선 위에 초록색 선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위를 뚫는다고 하더라도 이 검은색 선을 뚫는데도 힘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할 거잖아요. 가장 중요한 선이니까. 그런데 여기 이 검은색 선을 뚫는데 힘을 다 썼는데 이 초록색 선까지 위에 있다고 하면은 당연히 여기선 저항을 맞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검은색 선 아래로 내려간 거는 좋은 모습은 아닌데 결국에 지금 다시 한번 위로 올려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래도 긍정적으로 보인다. 그리고 저점도 계속해서 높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점을 높여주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검은색 선을 뚫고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 초록색 선에서 저항을 맞을 건지에 대해서 아까도 방금 말씀을 드렸는데 노란색 선과 결국에 같은 매물대에 있거든요. 이 초록색 선이. 근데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노란색 선이나 초록색 선에서 이미 저항을 한번 맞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라갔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비벼줄 수는 있어도 이게 길지는 않을 거다. 뭐 딥하게 빠지지도 않을 거고 어느 정도 뭐 조금 하락은 할 수는 있겠지만 다시 한번 바로 말아 올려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뭐 변함은 없고요. 여러분들이 굳이 이천이백육십구 원의 매물대에서 이번에는 매도를 안 하셔도 된다. 왜냐하면은 저항을 짧게 받고 바로 올려 쳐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매물대에 대해서는 이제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한 시간 봉으로 돌아가서 보게 되면은 결국에 이 검은색 선이 있는 매물대가 네 시간 봉과 동일합니다. 그만큼 한 시간 봉이나 네 시간 봉이나 이 검은색 선이 동일한 위치에 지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힘이 셀 수밖에 없다. 더 셀 수밖에 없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이 한 시간 봉에서는 이천백팔십육 원인데 네 시간 봉에서는요 이천백칠십일 원입니다. 이천백칠십이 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뚫어주는지 이거 이게 굉장히 지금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일봉으로 돌아와서 보게 되면은 이쪽 부근에 빨간색 선도 있어요. 이천이백 원이 있는데 어쨌든 이 검은색 선을 뚫어주면서 매수세가 어느 정도 받쳐준다면은 충분히 버추얼 프로토콜이 이 노란색 선을 저항에서 지지로 바꾸면서 위로 안착을 보여줄 수가 있겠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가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 계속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제 영상을 보시면서 이 버추얼 프로토콜 대응하는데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뭐 여러분들이 매수해야 될 가격대도 뭐 정해져 있죠. 이 검은색 선 위로 캔들이 안착을 했을 때 진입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고, 매도가는 제가 추후에 상승을 보여줄 때 어디서 매도 물량이 좀 많이 들어오는지 이거를 체크를 한 다음에 영상으로 빠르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뭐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사실 delay가 존재하기 때문에 문자로 여러분들이 받아보시는 게 제일 빠르실 거예요. 제가 이런 것도 다 안내를 드리고 있기는 한데 뭐 여러분들이 이거는 원하시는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고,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